서도철 형사와 박선우 형사, 황정민 씨와 정해인 씨의 모습이 교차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어, 이 사진을 보니까 갑자기 소름이 끼쳐요. 갑자기 두 분의 팀 이름이 떠올랐어요. 황정해인. 어떻습니까? 어, 두 분 완벽하게 이름이 합쳐지면서 황정해인의 모습이 딱 보여주고 있는데 어떻습니까? 황정민 씨. 케미가 지금 폭발하고 있는데.
네, 우리는 황정해인이에요. 뭐 이런 거예요?
어, 잠깐만요. <laughs> 아니, 부탁도 안 드렸는데.
아니, 그러니까 뭐 그런 거냐고요.
해봅시다. 지금 본인이 시작한 거예요. 저는 부탁 안 드렸어요. 자, 저희는 <laughs> 황, 황정해인에서 황정을 맡고 있는 황정민입니다.
도와주세요.
아,
해인을 맡고 있는 정해인입니다. 우리는 황정해인이에요. 이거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갑니다. 준비하시고 우리 기자님들도 준비하시고 레디 액션!
황정해인이에요.
해인이에요.
<laughs> 자, 황정해인에서 황정을 맡고 있는 시작!
아, 아, 네. <laughs> 네, 황정해인에서 황정을 맡고 있는 황정민입니다.
황정.
예, 황정해인에서 해인을 맡고 있는 정해인입니다.
우리는
우리는 황정해인이에요.
네! 정말 예상치도 못한 코너 속의 코너가 이런 게 바로 럭키 비키죠? 그죠?
이게 럭키 비키.
럭키 비키죠? 예. 오, 저 지금 순간적으로 너무 행복했어요. 어, 황정해인 두 분 인터뷰 들어갑니다. 자, 우리 황정해인이 이렇게 함께 하면서 <laughs> 너무 즐거우셨을 것 같아요. 황정민 씨 어떠셨나요? 두 분의 케미.
아, 죄송합니다. 아, 이 상황이 너무 어이가 없어서 예, 좀 창피하기도 한데.
그, 어이가 없죠? 나중에 더 창피할 거예요.
<laughs> 아, 그래. 그러니까 넌 나랑 같은 과야라는 의미는, 그러니까 뭐 다들 아, 아시다시피, 그러니까 저는 얼굴이 같은 과라고 얘기한 거예요. <laughs> 근데 사람들은 이제 어, 이렇게 아는 뭐, 뭐 무슨 어떤 성격이나 뭐 이런 걸로 같은 과라고 생각했는데 절대 아닙니다.
아니, 강렬한 형사, 예. 액션이나. 예.
얼굴이 같은 과다.
아, 그러면 황정해인에서 비주얼을 맡고 계십니까? 비담?
<laughs> 그렇습니다.
비주얼 담당? 네, 좋습니다.
네.
자, 황정, 아니, 우리 정해인 씨는 어떠셨어요? 호흡. 황정민 씨와.
생각을 좀 정리하고 <laughs> 말씀을 드려도 될까요? 지금 아니, 아니, 아니다.
네, 회사를 통해서 하시겠어요?
아, 지금 럭키 비키랑 황정해인의 머리가 혼란스러워져가지고, 아, 죄송합니다.
소속사를 통해서. 예. 네. 네네.
<clears throat> 그 일단 호흡은 어, 정말 제가 촬영을 끝나고 집에 가면, 집에 가는 길에 이제 차 안에서 어, 나는 분명 오늘 최선을 다해서 열정을 갈아 넣은 것 같은데 근데 뭔가 왜 이렇게 부족하지? 생각을 곰곰이 했었어요. 근데 그 곁에는 항상 선배님이 계셨고 아, 신입 패기 이런 그 막내 형사의 열정을 <laughs> 앞서가는 열정이 있구나. 그래서 항상 매 촬영 때마다 내가 조금 더, 내가 조금 더 쏟아 부어야겠다 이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선배님을 너무 믿으니까 어, 나만 진짜 잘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들게 만들어준 거죠.
네.
자, 감독님이 보시기에 황정해인, 조금 전에 이제 얼굴 합을 말씀하셨는데 황정해인 이 듀오의 호흡 가장 최강이었던 건 뭡니까? 얼굴 합입니까? 액션 합입니까? 연기 합입니까?
아니 뭐 그 세 가지 다 어, 합이 너무너무 좋았고 제가 현장에서 감격스러웠던 지점은 어, 진심으로 서로 아낀다라는 것.
음,
근데 뭐 현장마다 사실 배우분들이 좋은 배우분들이 오면 당연히 그런 분위기들이 생기는데 이를테면 황정민 선배님 같은 경우는 오늘도 어, 우리 셋 중에 가장 먼저 와 계세요.
생기죠. 맞아요. 가장 대기실에 먼저 해.
네. 그러니까 항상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어, 항상 어, 존경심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좀 그 요새는 이제 좀 그 배터리가 빨리 닳아가지고 문제인데 <laughs> 근데 항상 일찍 오고 준비하고 대본을 항상 끼고 있고 어 그것이 자연스럽게 이 그 정해인 배우도 그 영향을 받고 그러면 그 또 되게 진심으로 함께 작품하는 동료들을 되게 아껴주시니까 그 호흡들이 참 보기가 좋았고 어, 그 감독으로서는 그런 현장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두 배우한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, 존경심이 생길 수밖에 없죠.
맞죠. 맞습니다. 우리는 황정해인이에요. 자, 그 상태로 정해인 씨 이겨내세요. 자, 그 상태로 시선 왼쪽입니다. 이쪽.
지금부터 판 뒤집혔다.